뭔 팩이야? 데드하드 써 빨리! 데드하드, 그치? 자, 반대로 넘어. 넌 죽고. 짜증나서. 매우 괜찮아요. 콜드윈도입니다. 런구를 하면은 뛰어댕기다 끝나지. 맨날 애들 때리고만 다니지. 할 줄 아는 거 없지. 런구만 하지. 런구 어렵지. 발전기 만졌지. 저 뒤로 뺐지. 쭉 달리네 이거. 너 맞고 있다. 야, 내려와. 어디서 저 언덕 위에서 그거 어? 쳐다보고 있어. 이게 맞으려고 이게. 어? 추격 중에 그 언덕에서 떨어지는 미션 아니야 너? 리절 때려 이거. 와, 애들 개 많아. 뭐야 여기. 미꾸라지들 왜 이렇게 많아? 생쥐 자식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리절 때리고요. 아, 이제 그만 때리자. 계속 때리고 다니는 것도 안 좋아요. 판자 빨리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안 내리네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 때리는 게 아니라 등 뒤로 바닥 밟고 풀어요. 그래야지 때리기가 편해요. 갑시다. 음, 이러면 이 친구는 죽습니다. 이쪽으로 가죠. 어, 어서오고. 뒤에 한 명 있을 수 있으니까 리스를 피해주고. <clears throat> 웰컴 웰컴. 일단 걸고요. 아, 바칠! 바칠 낄 거야 나 이거. 안되겠다. 삼오오 빼고 그냥 바칠을 끼자. 여기 돌리고 있었거든요 아까 애들. 바로 쫓아갑니다. 인형 풀렸죠? 뒤로 갔다 이거. 뭐야! 선생님 왜 저한테 오세요? 이상한 친구네. 아, 바짝 갑시다 이거. 내려야죠. 안 내리면 뭐 바보지 수지 내가. 바로 풀고 바로 쫓아갑니다. 덩덩덩덩덩덩덩덩덩. 이거 절행이다. 지금 발전기 이미 켜지고 남은 시간이다. 맞고요. 대답 없죠? 들어. 뒤로 빼. 다시 이 자리에다 걸고 저 발전기 또 돌릴 겁니다 이제. 자, 걸고 애들아! 루인 불멸 바로 퇴근해버리고. 저 뒤로 갔다. 왜 뒤에 있네요? 뭐야 이거. 데드하드 안 쓸 거야? 뭔 팩이야? 데드하드 써 빨리! 데드하드, 그치? 자, 반대로 넘어. 넌 죽고.
야, 빨리 구해. 이 틈에 빨리 구해. 이 층 칼질 있을 거야 아마. 내비둬요. 뭐라고 해 잡아야 돼? 너 왔자다 이거. 여기 뒤에 있다. 야, 맞을래? 어디 가서 바로 뺐네. 어허, 친구를 버려? 이런 나쁜 친구들. 친구 안 살릴 거야? 이게 좀 한번 빼주고요. 다시 다시 옵니다 이제. 저한테 뭐 심소해드린다 이거. 피자국 보이는데? 여기 있나봐. 뭐야? 버려요? 도화이트가 와있긴 한데 네, 구하게 둡시다. 이 친구 들고 이제. 자, 이 틈에 이제 도화이트가 빨리 구하고 나는 걸 빨리 이, 그 자리에서 바로 걸어버려요. 어, 바로 걸고 그 다음에 도화이트 쫓아갑니다. 저 친구 쫓아가야 돼. 거리 좁힌 용으로 씁시다. 발전기 하나 돌아갔고 쫓아가요. 저 그냥 그대로 넘어갔네요. 여기 뒤로 안 가고. 이거 맞죠? 자, 구했고요. 차주고 걸러, 걸어버립시다. 아, 이러면은 게임이 너무 엄청 순, 순, 뭐지? 순조롭죠? 야, 아까 빨강 빨랭이들 두 명 있는 것보다 훨씬 순조로워. 저런 친구들이야 이거. 아이, 데바데가 좀 이래야죠. 할맛이나 좀 나지. 방금처럼 이천 시간 삼천 시간 막 같이 섞여 있으면은 나보고 잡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이것도 잡는다 이것도. 잡지 말라니까. 이거 여기 발전기 왜 이렇게 집착하냐 이 친구. 친구야 왜 이렇게 발전기 집착해. 이거 런구 상대로 풀피를 치료하지 마. 알겠어? 알겠니? 안 그러면 또 맞는 거야 친구야. 모르면 맞아야지. 어떻게 해? 데바데가 그렇게 가-, 교훈을 만들어줬는걸. 모르면 뭐다? 데드하드 쓰고 맞는 거다. 내리고 좀 관련 없고요. 지금 뺑뺑이 온다 이제. 이제 부셔요. 아, 오른쪽 쭉 달릴 겁니다 이제. 봐봐, 쭉 달리죠 저거. 저거 봐, 저거 쭉쭉쭉 달리는 거 봐. 으이그 으이그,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친구야 어떻게 할 거요? 그 쭉 가면 나한테 거리 좁혀지지 않을까? 데드하드 아까 썼잖아. 넌 이제 죽었지. 바이 짜이찌 사요나라. 음. 여기 구석거 써버립시다. 어차피 갈고리 멀리 있는 거 쓸수록 내가 유리하니까. 발전기 켜졌고요. 한 명 보내고. 자, 이제 드와이트하고 팽민이 또 아마 한 번만 더 걸면 또 죽을걸요? 제 기억상. 위에 거 켜졌고 여기 켜졌고. 어, 발전기 뭉치겠다 이거. 저 끝에가 돌아갈 것 같죠 이제? 자, 여기 끝에는 안 나왔었거든요 자주. 그쵸?
뭔가 스텔스하고 숨은 것 같은데? 숨소리 들렸는데? 어, 이제 짝집 쪽에 있어요. 아까 뛴 흔적 보였죠? 어, 뛰었다. 만졌다. 니아네 근데? 그러니까 니아 처음 만나는데? 이거 구구시로예요? 때려요. 와, 데드하드를 뺐네요? 이거, 너, 너가 손이 아닐까 친구야 이건? 여기 있네? 왜 거기 있어? 구구시로 해놨죠 이거? 일부러? 아니 친구야, 그래도 데드하드 이미 날라갔잖니? 여기 판자 하나도 없는데. 내가 말했잖아, 판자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또 막 그거 하나 또 만졌어 이것도. 아, 형님 맞고 싶어요? 어, 쭉 뺐다 이거. 일단 눕혀만 눕시다. 왔다가 이쪽으로 뺐네요. 저거 돌린다. 아, 나 진짜 골치 아픈 친구들만 막 모여가지고 이거. 아, 또 귀찮은 친구들 모였어. 뭐죠 이 친구들? 일단 팽미 잡으러 갑시다. 어차피 니아는 누워있으니까요. 쭉 갔다 이거. 니아 살리러 갔니? 아니네, 그냥 쭉 갔네 진짜로. 쭉쭉 가다가 인생도 쭉 가버리는 게 인생. 올라갔다 이거. 피자가 따라가고요. 뭐죠 이거? 아이고 까비. 뭐 어디 갔어? 이제 쭉 갔네요 또. 왜 니가 왔냐 근데? 까비. 뭐 하는 거지? 이게 뭐, 뭔 상황인 거죠 지금? 뭐죠 이거? 팽미 데리고 와. 빨리 판자 내리고. 빨리 내려. 보시고. 이거 뭐 하는 짓이죠 이게? 이러면 이제 게임 또 터지죠? 뭐야 얘? 아이고 실수. 실수 좀 뭐. 어떻게 할 거요? 어떻게 할 거요? 어떻게 할 거요? 끝났지 뭐. 들어요. 아직 하나 더 깨지겠다. 이 친구 막걸리인가요 근데? 아직 많이 나왔는데? 버리고. 막걸리네요? 이러면 게임 끝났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돌리다가 뺐네요. 따라 이거 돌린다 또. 니아가 돌린다.
창틀 넘어올 겁니다, 얘. 내가 넘어가야지. 니가 맞고요. 도화에도 저기 있는데 이거 만지는데 또? 아까 저쪽으로 뛰어넘어갔어요. 부시고, 아, 게임을 조금 질질 끌어가야 되나요? 올킬 하려면? 어디로, 뭐야? 여기 까면 왜 날아냐 여기? 뭐 하는 거죠 선생님? 배달도 빨리 쓰세요. 이게 흔하디 흔히 하는 거죠? 내가 이거 한두 번 당한 이 친구야? 내가 그래도 생존자를 천 시간 넘게 했는데? 이게 일부러 멈춰가지고 공격하기 유도한 다음에 데드하드 쓰는 건데, 나도 할 줄 알아. 나도 써먹는 거야 그거. 빨리 죽어버리렴. 짜증난다고? 화가 난다고? 꼬우면 살인마 하렴? 오케이입니다.